나를 찾아줘. 추리소설의 여왕이라 불리는 아가사크리스티. 셜록 홈즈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계적 명탐정 에르큘 푸아로를 창조한 그녀는 십억 부 이상의 출판 기록을 보유한 그야말로 역사상 최고의 베스트셀러 작가 중 한 명입니다. 현재 그녀의 작품은 성경과 셰익스피어의 작품에 이어 가장 널리 퍼진 작품으로 뽑히고 있습니다. 그녀의 작품 중 에크로이드 살인사건, 오리엔트 특급살인, 에이비씨 살인사건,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이는 추리소설 역사에 커다란 획을 그었을 정도입니다. 물론 여자라면 누구라도 그러하듯 이 여왕에게도 비밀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가사 십일 일간의 실종이라고 불리우는 미증유의 미스터리입니다. 천구백이십육 년은 아가사에게 있어 다시 없을 시련의 해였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데뷔 이래 다섯 편의 장편을 출간하며 추리 작가로서의 입문을 다졌던 그녀는 유월경 여섯 번째 장편인 에크로이드 살인사건을 출간하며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이는 바로 이 여섯 번째 장편이 평단과 독자들로부터 논란을 불러일으켰기 때문입니다. 추리소설 역사상 전례 없는 플롯 트위스트로 인해 해당 작품은 혁신이냐 불공정이냐를 두고 치열한 공방을 낳았습니다. 한편 아가사는 이즈음 모친을 떠나보내게 된 데 이어 연달은 불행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영국 육군항공대 대령 출신인 남편 아치볼드 크리스티에게 열 살 연하의 애인이 생긴 것이죠. 당시 이들 부부 문제의 핵심이 무엇이었는지는 확실하게 알 수 없습니다. 첫 만남에서부터 불같은 사랑을 했던지라 그만큼 빠르게 꺼졌던 것인지, 군 제대 후 비즈니스 세계에 뛰어들었으나 결과가 신통치 않던 아치볼드가 작가로서 입지를 다져가던 아내에게 복잡한 감정을 느꼈던 것인지, 아니면 그가 열 살 연하의 애인인 낸시 닐에게서 다시 한번 불같은 사랑을 느껴서인지 말입니다. 분명한 건 아마 이 중 하나이거나 아니면 전부에 해당하는 것일 거라는 거죠.
다시 돌아와서 아가사가 모친의 유품을 정리할 겸 고향집에 내려가 그곳에서 몇 달간을 지내던 와중 아치볼드가 찾아와 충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바로 사랑하는 여자가 생겼으니 이혼해달라 라는 것이었죠. 사실 아가사와 아치볼드는 서로가 잘 맞는 성향이라고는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이상적인 아내로 존재하는 것에 신경 써왔던 아가사에게 있어서 이러한 남편의 통보는 모친의 죽음만큼이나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동시에 내향적이지만 유복하게 자라 교양 넘치던 그녀에겐 더할 나위 없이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을 테죠. 여기에 아가사는 남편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고 다시 영국 잉글랜드 버크셔 주스닝데일의 저택으로 돌아옵니다. 물론 부부 사이의 관계는 더욱더 파국으로 치달았고 아가사는 우울증으로 인해서 불면증 및 식욕 부진 등에 시달렸습니다. 당시 둘의 관계를 간신히 지속시켜주고 있었던 것은 일곱 살 배기 딸아이였던 로잘린드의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사건은 터지게 되었습니다. 십이월 삼일 밤 아홉 시 사십오 분경 메이드들에게 잠시 드라이브를 나가겠다고 말을 남기고선 집을 나간 아가사는 그대로 실종되었습니다. 그녀의 흔적은 다음날 아침에야 발견되었는데요. 저택에서 이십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서리 주길포드의 한 변두리에서 실종 당일 그녀가 몰고 나갔던 차량이 도로를 이탈한 채 덤불에 처박힌 상태로 발견되었던 것입니다. 차량 안엔 아가사 대신 그녀의 모피코트 가방 그리고 만료된 운전면허증만이 덩그러니 남아있었습니다. 서리주 경찰은 즉각 현장 주변으로 정밀한 수색 작업을 펼쳤고 근처의 수심이 깊은 호수에선 심해 전문 다이버들의 잠수 수색이 펼쳐졌습니다. 사건 초기 경찰은 그녀의 자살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한편 냄새를 맡은 각 언론사 기자들은 크리스티 부부의 저택으로 몰려들었고 소식을 듣고서 저택으로 돌아와 있던 아치볼드는 경찰과 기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자살이라니 말도 안 됩니다. 자살이었다면 자기 집에서 하는 게 보통이죠. 자살을 하겠다고 밤중에 차로 나가다니요.
경찰은 자살 가능성과 함께 아치볼드의 범행 가능성에도 무게를 두었습니다. 이는 사건 발생 시 가장 가까운 관계부터 의심하는 것이 수사의 정석이었기 때문이죠. 또 수사 과정에서 그때껏 외부에 노출되지 않았던 이들 부부간의 갈등이 드러나면서 아치볼드는 경찰과 기자 양쪽으로부터 모두 의심을 사게 됩니다. 이에 아치볼드는 아내 살해 혐의를 벗어나고자 알리바이와 더불어 적극적인 해명을 펼쳤으나 부부간의 불화에 대해서 자세한 언급은 회피했습니다. 사실 그는 사건 당시에 애인과 파티에 참석 중이었고 사건 당일엔 아가사와 심하게 다툰 뒤 애인을 만나러 간 것이기 때문에 언급을 회피한 것이었죠. 덕분에 아치볼드는 기자들의 좋은 먹잇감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오 일부턴 대대적인 수색으로 전환됨과 동시에 신문 등지를 통해 아가사의 실종 소식이 널리 전파되었으나 실종 열흘째인 십삼 일까지도 별다른 소득은 건질 수가 없었습니다. 전날인 십이 일엔 무려 천오백 명이 넘는 인력이 동원되어 수색 작업이 펼쳐졌으나 역시 허사였습니다. 이러는 와중 신문사들은 연일 자극적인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여기에 추문도 더해져 이제 세간엔 아가사의 죽음으로 가장 큰 이득을 보는 사람은 남편, 그녀의 실종은 유명세를 얻기 위한 자작극, 남편에 대한 앙심이 불러온 아가사의 복수극 등의 갖가지 자극적인 이야기들이 나돌았습니다. 물론 이러한 세간의 관심으로 인해 크리스티 부부가 가장 원치 않았던 일 또한 벌어졌죠. 바로 불륜 사실이 퍼져나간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상세하게 말이죠. 당시 영국 전체가 해당 실종에 대해서 어찌나 관심이 깊던지 여론의 성화로 내무장관이 직접 경찰의 수사 압박을 가할 정도였습니다. 이에 총 오백 명이 넘는 경찰과 만 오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들, 그리고 항공기를 동원한 수색 작업이 이루어졌으나 모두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당시 영국 내 유력지였던 데일리 뉴스와 같은 곳에선 아가사의 실종과 관련된 정보에 백 파운드라는 거금을 내걸었는데요. 현재의 한화 가치로 약 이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말년에 오컬트에 푹 빠져 있었던 셜록 홈즈의 아버지 아서 코난 도일이 영매를 고용해서 그녀의 행방을 쫓기도 했으나 여전히 사건은 오리무중이었습니다.
실종 십일 일째인 십사 일, 사건은 뜻밖의 전개를 맞이했습니다. 사건 현장에서 사백여 킬로미터 떨어진 노스 요크셔주 하로 게스튼의 스파호텔 스완 호텔의 직원이 손님 중에 하나가 바로 아가사였음을 알아차린 것이었죠. 직원은 즉각 요크셔주 경찰에 신고했고 이에 경찰은 아치볼드에게 이러한 사실을 알렸습니다. 당시 아가사에 대해서 직원은 이렇게 진술했다고 합니다. 그녀가 묵은 지 일주일은 되었습니다. 주 칠 기니 요금인 일 층 방에서 묵었죠. 별다른 이상은 없어 보였고 정상적이고 즐거워 보였습니다. 노래를 부르고 춤도 즐겼으며 당구도 즐겼습니다. 다른 손님과 이야기도 나누고 산책도 즐겼으며 자기가 실종된 신문 기사를 읽기도 했습니다. 연락을 받은 아치볼드는 당장 스완 호텔로 향했습니다. 경찰 역시 그를 따라 호텔로 향했으며 냄새를 맡은 기자들 또한 허겁지겁 호텔로 향했습니다. 호텔에 도착한 아치볼드는 문제의 여성과 마주쳤습니다. 명백히 아가사였습니다. 아치볼드는 성큼성큼 걸어가 그녀의 앞에 우뚝 섰습니다. 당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호텔의 지배인은 이후 다음과 같이 상황을 묘사했습니다. 아가사 씨는 남편을 보더니 마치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는 친구를 보듯 쳐다보았습니다. 아치볼드는 자신을 몰라보는 아내를 데리고선 황급히 호텔방으로 올라갔습니다. 둘 사이에 무슨 대화가 있었는지는 자신들만이 알 테죠. 이후 아치볼드는 다음날 아가사와 저택으로 돌아와선 기자들을 피해 문을 걸어 잠그었습니다. 이에 분노한 기자들은 설명을 요구하며 압력에 들어갔고 결국 아치볼드는 기자단 대표 한 명에게 상황을 설명하기로 했습니다. 제 아내 아가사는 거의 완전히 기억을 잃었습니다. 저는 물론이고 자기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발표에 기자들은 납득을 하지 않았고 더욱더 집요하게 추궁하기 시작했습니다. 해당 발표를 전해들은 대중 또한 쉽게 납득하지 않았습니다. 곧이어 아치볼드는 한 정신과 의사로부터 아가사의 기억상실증을 진단받았다며 진단서를 제출했습니다. 의사는 그녀가 집필 과정에서의 과로, 모친의 갑작스러운 죽음, 그리고 이어진 남편의 불륜으로 인한 불안한 심리 상태가 교통사고와 맞닿으며 기억상실증을 발생시켰다는 소견을 내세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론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여류 추리소설 작가의 미스테리한 실종이란 소재로 인해 영국 전역은 물론 서구권의 여러 나라가 떠들썩해진 상태였습니다. 특히 당시 아가사의 실종으로 인해 삼천 파운드라는 공금이 수색 비용으로 소비되었기에 지역사회에서는 분노의 조짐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크리스티 부부는 해당 사건에 관련된 일을 더 이상 입장 발표하지 않았고 아가사는 상태가 호전되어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크리스티 부부는 상호 합의하에 이혼했습니다. 아치볼드는 이혼 후 자신의 애인이었던 닐과 재혼했고 아가사는 딸 로잘린드의 양육권을 얻었습니다. 한편 아가사 역시 천구백삼십 년 여행 도중에 소개받은 열네 살 연하의 고고학자 맥스 멜로원과 재혼하고 다시금 시작한 집필활동에서 잇따라 걸작들을 출간하면서 추리소설계의 여왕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여담으로 그녀는 이혼 후에 크리스티라는 전남편의 성을 바꾸어 출판하길 원했는데 출판사 측에서 그녀의 책들이 이미 아가사 크리스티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상태라며 그녀를 설득한 끝에 그대로 크리스티라는 성을 쓰기로 했습니다. 그리곤 천구백칠십육 년 일월 감기 악화로 인해 추리소설의 여왕은 팔십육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상을 떠날 때까지도 아가사는 자신의 실종에 대해선 입을 굳게 다물었다고 하는데요. 아가사의 실종과 관련한 경찰의 공식적인 발표는 신경쇠약과 교통사고로 인한 일시적인 기억상실이었습니다. 사건 이후 아가사는 자신의 실종에 대해선 전혀 언급하지 않는 것을 조건으로 인터뷰에 응했을 정도였고 훗날 자서전에서조차 실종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자신의 실종에 대해 언급한 것은 사건 이후 이혼 조정기관에서의 진술이 유일한데요. 당시 이혼 과정에서 양육권 확보를 위해서 자신이 딸아이를 내팽개치고서 도피를 한 것은 아님을 주장해야 됐던 아가사는 재판에서 다음과 같이 사건 당시를 설명했습니다. 그날 밤 열 시경 저는 비참한 마음으로 집을 나섰습니다. 옷가지 몇 개와 십 파운드 정도만 들고선 차를 타고 집을 나왔죠. 자살이란 생각도 머릿속에 스쳤지만 저는 그저 밤새 차를 몰았습니다. 그러던 중 그만 교통사고를 일으키면서 머리를 세차게 부딪혔죠. 이후 정신을 차려보니 하로게이트였습니다. 저는 제가 테레사 닐이라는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제 실종 기사가 실린 신문을 보고도 그게 저라는 걸 꿈에도 몰랐죠.
분명히 지속적인 심리적인 압박과 우울증에 노출된다면 그녀와 같이 단기적인 기억상실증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다른 사람으로 믿고선 그 사람이 되어 일상적인 행동을 하는 것, 이것 또한 정신의학적으로 실제 존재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정신 관련 질환을 정확히 가려내기란 굉장히 까다롭다는 사실 외에도 그녀의 기억상실증에는 몇몇 석연찮은 부분 또한 존재합니다. 그녀는 실종 다음 날 이른 오전 시간대 아치볼드의 남동생 앞으로 요크셔주 냉천 휴양지로 향한다는 내용의 편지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백화점을 들려 다이아 반지에 수리를 의뢰한 뒤 칠 일경 요크셔주에서 이를 수령받았으며 집을 나설 땐 없던 삼백 파운드라는 거금과 함께 당시에 유행 중이었던 옷으로 갈아입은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의문점에 대해서 영국 내 추리작가협회 회원이자 천구백구십삼 년 아가사를 주제로 한 텔레비전 퀴즈 프로그램에서 만점을 획득한 바 있는 열성팬 자레드 케이드는 다음과 같이 충격적인 폭로를 한 적이 있습니다. 낸 와츠의 딸 주디스로부터 들은 말입니다. 사건 당시 아가사는 남편을 응징하고자 가짜 실종을 계획했다고 합니다. 며칠간 남편을 골려주려고 했던 것이죠. 그녀의 집에서 나와 와츠의 집에서 하루를 묵으며 준비를 마친 뒤 아치볼드의 동생에게 행선지를 알리고서 하로게이트로 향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케이드는 구십 년대 말 당시 이러한 주장이 담긴 책을 펴냈는데 당사자인 주디스는 이에 대해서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주디스의 모친인 와츠는 아가사 언니의 남편과 사촌으로 이 둘은 생전 오랜 기간 가까운 사이였다고 합니다. 한 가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아가사는 남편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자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었을 것입니다. 항상 이상적인 아내로 존재되길 원하며 세간의 이목에 신경 쓰던 전형적인 귀부인 성향의 그녀. 부부 관계가 소원해짐에도 꿋꿋하게 결혼 생활의 유지를 바랬던 그녀에게 있어 남편에게 생긴 열 살 연하 애인의 존재는 가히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사건 당일 자신과 한바탕하고선 주말을 애인과 보내겠다며 집을 나간 남편이라니. 더불어 수개월 전에 고향집에 있던 자신을 찾아와 이혼을 요구하던 남편의 모습이 다시금 떠오르며 가히 분노했을 것입니다. 그녀는 아마 남편을 향해 소기의 복수를 꿈꿨을 것입니다.
동시에 그녀는 사라진 자신을 찾고자 동분서주할 남편을 원했을지도 모릅니다. 곳곳에 힌트를 남겨놓았던 것은 바로 이러한 연유에서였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유기한 사고 차량으로 인해 남편은 경찰로부터 연락을 받게 된다. 아내가 교통사고를 당한 것 같은데 찾을 수가 없다고. 남편은 그때서야 아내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겠지. 애인을 내팽개치고 아내를 찾아 나선 남편. 그러한 남편에게 동생이 건네는 첫 번째 힌트. 그녀는 요크셔주 냉천 휴양지에 있다. 그리곤 그녀는 두 번째 힌트를 위해서 영국 내 유력지이자 남편이 즐겨보는 신문 더 타임즈의 광고란에다가 다음과 같은 광고를 신청하는 것이다. 최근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돌아온 테레사 닐의 친구와 친척은 연락주세요. 그녀는 호텔 체크인 시에도 자신을 다음과 같이 소개했다. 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에서 온 테레사 닐 부인입니다. 남편은 곧장 요크셔주의 냉천 휴양지로 유명한 스완 호텔로 향하겠지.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에 스완 호텔을 향하면서 그곳에서 묵고 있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돌아온 테레사 닐 부인을 떠올리며 여러 가지 생각을 할 거야. 아마 그이는 아직 관계가 좋던 시절 아내와 가족 모두를 데리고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으로 여행 갔던 사실을 기억해내겠지. 그리고선 테레사 닐이라는 이름에서 일말의 죄책감을 느낄 거야. 아내의 가족들을 모두 데리고서 함께 즐거운 여행을 갔던 자신이 이제는 낸시 닐이라는 젊은 여자랑 붙어먹었으니 말이야. 그것도 아내가 장모의 죽음으로 힘들어하고 있을 때. 어쩌면 그녀는 이와 같이 마치 추리소설을 만들듯 힌트를 흘려 남편을 이끌고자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어쩌면 예전에 좋았던 기억과 휴양지에서의 재회가 부부관계의 극적인 회복을 가져오길 바랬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최소한 관계 개선의 여지에라도 만족했을지도 모르죠. 어쨌든 그녀는 이상적인 부부관계를 원했으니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녀가 오판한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 남편이 그녀의 생각처럼 영리하지도 섬세하지도 않다는 것. 그리고 둘째는 여류 추리작가의 실종은 언론에게 있어 더할 나위 없는 가십거리였다는 것입니다. 훗날 아가사의 지기가 되는 리치 칼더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실종은 자작 추리소설의 고전적 스타일에 의해서 계산된 것입니다.
훗날 재혼 상대인 멜로원과의 결혼 이유를 묻는 이에게 아가사는 장난스럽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고고학자는 오래된 것일수록 가치를 알아주거든. 아가사의 실종에 대한 추측들은 난무하지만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본인들만이 알겠죠. 그리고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 이 일을 바탕으로 한 영화 나를 찾아줘가 개봉되었는데요. 이때 유명한 대사가 생각납니다. 우린 서로를 원망하고 제어하려고 하면서 고통만 주었을 뿐이잖아. 그게 결혼 생활이야.